정치 시즌이잖아요. 이제 대선 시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신문에, 경제신문에도 정치 관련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정치 관련 이슈들 보다 보면 되게 재미는 있지만요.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저는 오늘 경제신문을 좀 효율적으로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저만의 이제 경제신문을 읽는 방식인데요. 그 방식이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제가 경제신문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돈과 심리에 대한 걸 아는 거예요. 주식 투자에 있어서요, 돈과 심리에 대해서 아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리소스가 될 수 있는 건 바로 경제신문이에요. 하지만 경제 뉴스나 인터넷 기사 이런 것들을 저는 자주 보지 않거든요. 왜냐면 너무 자극적이고 또 문제가 알고리즘이 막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제가 볼 필요가 없는 것까지 그렇게 좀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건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경제신문 보는 쪽으로 좀 지금은 완전히 방향을 돌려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돈과 심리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돈에 대해서는 어떤 관련된 기사가 많이 나오냐면요. 미국 연준이 어떤 금리 정책을 펼쳤다, 그리고 그 금리 정책이 어떤 영향을 가질 걸로 예상이 된다, 테이퍼링을 언제 하려고 한다, 유동성 완화된다, 축소된다, 이런 관련된 이야기요. 이 관련된 이야기가 사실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주식 투자를 좀 중장기적으로 하는 데 있어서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보기 위해서 저는 신문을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중의 심리를 좀 알기 위해서 신문을 봐요. 대중의 심리를 눈치채는 데 있어서 그 신문이 굉장히 좋은 소스가 돼요. 물론 전문가들이나 애널리스트 분들이나 아니면 신문 기자분들의 견해도 많이 실리는데요. 그분들 역시 그 대중 투자자 심리를 이제 반영을 해주기 때문에 그걸 좀 아는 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돈과 심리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저는 경제신문을 보고 있고요. 그게 이제 제 투자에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보는 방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경제신문을 보는 걸 통해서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알 수 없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경제신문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세상의 관심사를 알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어떤 산업이 어, 붐이고 어떤 쪽으로 투자자가 많이 몰리고 있고 또 요즘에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요, 신문 이렇게 넘겨보시면서 헤드라인만 봐도 사실상 이렇게 눈치를 채실 수 있어요. 왜냐면 헤드라인에 중요한 정보들이 다 노출이 되기 때문인데, 그 헤드라인에서 엔에프티나 메타버스나 그리고 요즘엔 자주 나오는 게 이티에프나 어, 성장주 관련된 거, 그리고 미국 주식 관련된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유행하는 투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 보면서 어느 쪽이 좀 유행을 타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유행이, 유행을 타는 그런 산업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뭐가 있냐면요. 바로 이 분야의 일 인자가 무엇인가를 항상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 인자가 무엇인지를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그 일 인자 분야에 투자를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요즘에 메타버스가 인기잖아요. 그러면 그 메타버스 일 인자가 누군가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메타버스의 일 인자는 단연코 마이크로소프트인 것 같거든요. 최근 블리자드를 인수를 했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이미 윈도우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해서 메타버스 관련 회의나 어떤 콘텐츠를 만드는데 굉장히 효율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쪽 사업을 활-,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각 산업의 일 인자를 찾는 건 어렵지 않아요. 또 예를 들어 요즘에 되게 핫한 전기차 이슈도 많이 나오잖아요, 신문에. 그러면 그 전기차 일 인자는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당연히 테슬라가 떠오르고요. 반도체에 대해서도 많이 나와요. 반도체 일 인자는 누구일까라고 했을 때 또 당연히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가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너무 복잡하고 머리 쓰실 필요 없이 일 인자를 찾고 거기에서 이제 투자를 이어가시는 방식으로 한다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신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바로 대중의 심리인데요. 제가 대중의 심리 앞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요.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대중의 심리가, 어, 굉장히 과열되어 있는지 아니면은 지금 너무 침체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신문을 통해서 역시 알 수가 있어요. 그 전반적인 느낌을 잘 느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가져야 되는 마음은 뭐냐면요. 나는 주식을 한 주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신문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심자의 마음으로 신문을 보신다면 정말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그 세상을 바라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렇게 잘 좋은 기업 선정해서 투자하시기도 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렇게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고요. 오랜 기간 투자하신 분들일수록 이 맑은 정신에서 좀 퇴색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자신만의 고정관념이라든지 아니면 투자의 경험과 역사 이런 것들을 아우러서 이제 신문을 보시니까 또 어떻게 보면 색안경이 끼어지게 되는 거예요. 대중의 심리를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데 오히려 그 대중의 심리에 빨려 들어가 버릴 수도 있고요. 그걸 좀 오, 오해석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점도 역시 있기 때문에 그게 오랜 기간 투자한 것이 그렇게 또 반드시 좋지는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기서 이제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좀 오랜 기간 동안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만의 이게 편견이나 선입견에 많이 갇히는 경우가 있어요. 다행히 제, 저희 남편은 경제나 이런 주식 투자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없어요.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쪽에도 관심을 기울일 좀 여력이 없는데, 대신 저는 이제 남편한테 이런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을 해주면서 물어봐요. 의견에 대해서. 그러면 저도 역시 그 초심자의 마음을 들어볼 수가 있고, 아, 어떻게 좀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걸 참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대중의 심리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신문은 굉장히 좋은 소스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그럼 경제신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거는 무엇이냐, 요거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어, 경제신문을 읽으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은 뉴스를 보시는 분들도 많은, 마찬가지고요. 중단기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 찾으려고 되게 많이 애쓰시는 것 같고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어떤 어떤 에너지 관련주, 전기차 수혜주 이런 것들에 되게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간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종목을 찾거나 그 기회 타이밍을 찾기 위해서 뉴스를, 신문을 보시는 거예요. 하지만 뉴스나 신문은요, 기존의 지난 사실에 대해서 이미 시장에 다 반영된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어, 설명을 하는 것일 뿐이고 앞으로의 그 상황을 예측을 하는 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신문을 통해서 그렇게 중단기적 내 투자의 방향성을 결정한다라고 하시면 좀 어려우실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저는 이쪽 분야로는 너무 빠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인터넷 기사들 보면서 투자에 너무 일일비 하시거나 아니면 사고팔고 하시거나 이쪽을 하는 건 지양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의사항은 먼저 요즘이 정치 시즌이잖아요. 이제 대선 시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문에, 경제신문에도 정치 관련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정치 관련 이슈들 보다 보면 되게 재미는 있지만요. 어, 너무 한쪽에 이렇게 깊이 빠져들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내 정치 성향은 분명히 있겠지만 투자자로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셔야 되냐면요. A 후보가 당선이 되든 B 후보가 당선이 되든 나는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내가 각자 도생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겠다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 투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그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으세요. 그런 마음으로 대처를 하셔야지 너무 한쪽 정권을 이렇게 내 운명을 맡기는 식으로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든지 그렇게 하게 되면 좀 위험 부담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은 정치인이 당선, 당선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 상황에 맞춰서 내가 투자를 어떻게 하면은 가장 효율적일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좀 정치적인 견해에 대해서는 너무 얽매이지 않는 식으로 신문을 보신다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신문을 보실 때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신문은 너무 험난한 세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신문 속 세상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뭐 당장이라도 지구가 멸망할 것만 같아요. 너무 암울한 소식들도 많고요. 환경이 너무 오염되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도 되고, 좀 금융 상황도 불안하고 경제 상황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너무 걱정이 되고, 그리고 그 걱정을 조장하는 게 또 언론사잖아요. 그 언론사의 어떻게 보면 역할이에요. 왜냐면 언론사는요, 수익 사업이거든요. 여기가 자선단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제목을 굉장히 자극적으로 뽑아야 돼요.
근데 제목을 자극적으로 뽑고 내용도 역시 그것과 관련된 좀 자극적인 기사를 다뤄야 사람들이 클릭을 하든 뉴스를 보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자극적으로 다룬다라고 하는 걸 이미 좀 알고 계신 상태에서 보신다라고 하면 거리를 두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세상은요, 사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눈에는 아, 이게 뭐가 좋아져, 코로나도 있고 너무 우리 여행도 못 다니고 점점 더 나빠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긴 기간 두고 보면 세상은 좋아지고 있거든요. 요즘에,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해서 이렇게 전쟁 기운이 감돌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우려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비하면요, 전쟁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국소적으로만 좀 발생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그 전쟁에서 죽는 사람의 비율이, 어, 현재 교통사고에서 죽는 사람의 비율보다 훨씬 더 적다고 해요. 그만큼 옛날만큼 그렇게 전쟁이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처럼 뉴스에서는 굉장히 과장해서 보도하는 내용들도 사실상 실제적으로 분석을 해본다라고 하면 과거보다 현재는 훨씬 더 많이 나아졌고 앞으로도 점점 나아질 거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하냐면요. 앞으로 세상이 더 좋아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물론 주식시장의 본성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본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게 폭등도 하고 폭락도 하고 그렇게 반복은 할 거예요. 하지만 세상은 점점 더 조금씩이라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예요. 그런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경제신문을 보는 저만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경제신문 볼 때 막 무리해가지고 하루에 두세 시간씩 그거 다 정독하려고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본업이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그렇게 시간을 많이 할애하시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단지 그냥 신문 넘겨보시면서 헤드라인 정도만 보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식으로 일 년, 이 년 쌓이는 게 중요하지 하루 이틀 반짝 열심히 해서 신문 하나 다 읽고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편안하게 이렇게 헤드라인만 보시면서 전체적인 그 느낌 이해하시고 유행하는 투자 뭔지 대중 심리 이해하시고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신문을 통해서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